그냥 받아봐. 좀 씻고 물 좀 끓여야지. 잠깐.
안 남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등산하면 왜 올라가자고 막 올라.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거기 보이네요. 어, 팔삼육공님 이 번 신세계입니다. 와, 이번 들어와 들어와. 예, 신세계. 오늘 날씨가 호무시더니 아침
내
맘씨에서 진행하는 주간 사랑의 기대가 됩니다. 자, 이천십삼 년에 또 다른 히트곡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알아야 했었던 일들이 있었네요. 아, 그때로만 돌아.
유엔 차원에서는 제대로 된 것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유엔 대내 연설에서 이 문제를 언급한 바 있다. 러시아가 현재 외교권 남용에 맞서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통합 방안을 제기할 전망이라고 한다. 어떤 방안들이 제시될지 주목됩니다. 한다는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신정환 세계통신이었습니다.
경제들이 이용하는
와, 이거 들어와 들어와. 예, 신세계 이거. 오늘 날씨가
과연 재개발을 정립해야 할지.
급하게 생각해.
어제 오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유엔 총회 참석을 하면서 출국을 했죠. 윤 대통령은 내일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교류에
라면 나왔어요.
군사의 연대
잘 못 먹어가지고.
사연도 함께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출입하는 이데일리의 김관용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미국이 첨단 군사전력을 지속적으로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신 후보자는 북한은 핵무력 정책 법제화를 통해 핵무기를 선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고도화하고 있고 전술 핵탄두와 이를 탑재할 수 있는 기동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을 공개했다면서 어, 고체연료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어, 특히 신 후보자는 국방 우주력 강화가 시급한 과제로 포장하고 있다면서 이 주요 군사 강국들은 국방 우주력을 국가 안보 핵심력으로 인식, 북한의 움직임을 조기에 탐지할 수 있는 감시 정찰, 어, 장거리 핵미사일 발사 대비 조기 나아가 점차 고도화하는 북한의 핵미사일 지역 공지역 및 오리발 인명구조법 해상
그래도
이 아초부대 이십일 기는 최근 아부다비 소재 코아스 제이씨에서는 해상생물이라고 하는 지역 및 오리발 인명구조법
진짜 우리 음, 뭐 거기는 진짜
보트 전복 및 적 등 우발 상황들이 숙달했다고 군 당국은
이거는 원래 계란을 안 넣는 건데.
어떤 행사입니까?
아, 네, 이천이십삼 국방진흥정부와.
컨퍼런스가 오늘 서울 용산 드래곤시티 호텔에서 열렸는데요. 국방부에 따르면 혁신을 넘어 미래 디지털 강자로 도약하는 인공지능 과학기술 강국을 주제로 진행된 오늘 컨퍼런스에서는 산학연과 국민 전문가 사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영향과 발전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네.
오늘 오늘부터는 해당 종목들을 위한 국정 특별
공짜로 안 오면은 드세요. 가만있어.
네.
젓가락.
어, 국회 국방위원회 위원장인 한기호 국민의힘
아이고, 아니 사주는 거야.
아, 진작에 조금 더 일찍 사겠어. 그렇지.